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넓은 길 우선, 좌회전 대 직진일 때는 직진차 우선, 그리고 또 하나가 선진입 우선. 이 세 가지 기준을 적절하게 조합하면은 어느 차가 더 많이 잘못했고 과실이 몇 대 몇인지 판단할 수 있지요. 선진입차 우선권을 인정받으려면 현저한 선진입이어야 됩니다. 현저한 선진입을 과연 몇 초라고 할 것인지 그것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도로의 상황, 두 차량의 속도 등에 따라서 선진입 우선을 적용할 것인지 아니면은 넓은 길차 우선을 적용할 것인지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것은 주택가 골목길입니다. 주택가 골목길에서 서로 직진하려다가 쾅! 도로 가운데서요. 예전에는 주택가 골목길 사고 났을 때 어떻게 판단했냐 하면은 주택가는 정선도 없죠. 중앙선도 없고 정지선도 없는 도로가 많습니다. 주택가에 중앙선 없잖아요. 이면도로. 또 정지선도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사거리면은 네모 박스를 그리는 거예요. 그 교차로를 네모 박스를 그려갖고 그 네모 박스 선에서 A라는 차는 5m 들어왔고 B라는 차는 3m 들어왔네. 교차로 네모 박스에서 5m 들어왔고 한쪽은 3m 들어왔고 5m가 먼저 들어왔네. 따라서 3m 들어온 차가 네가 나중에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네가 가해 차량이야. 이렇게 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데 한쪽은 네모 박스 선에서 5m, 한쪽은 3m. 과연 5m가 더 먼저 들어온 걸까요? 둘이 똑같이 시속 30km로 달렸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1초에 8.3m입니다. 한쪽은 5m, 한쪽은 3m. 차이가 얼마인가요? 2m죠. 2m. 2m 지나가는데 0.2초, 0.3초밖에 안 걸려요. 0.2 내지 0.3초. 그 순간이죠. 순간이기 때문에 그 정도를 갖고 선진입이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겠죠. 또 한쪽은 브레이크를 먼저 잡았고 한쪽은 늦게 잡았고 그랬으면 브레이크 잡은 차는 3m밖에 안 되고 브레이크 늦게 잡은 차는 5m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다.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두 차의 속도를 제일 중요시하는 거죠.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를 중요시하는 거죠. 따라서 선진입 우선이라는 것은 양쪽 차의 속도, 브레이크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등을 놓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는데요. 그런데 0. 몇 초 먼저 들어온 것은 그것은 선진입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